성북구 안마당에서 만나보세. 먼 데서 가까운 데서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나는 재단가 김뻑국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에게 박수를 치는 게 아니고 성북구를 지켜주시는 유승희 국회의원 또는 구청장님, 구석구석 살펴주는 구청장님 또는 직원 여러분의 한꺼번에 격찬 박수 한번 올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나도 그냥 갈 수 없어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에게 재담 한 곡도 들려드립니다. 여기서 내가 먹고 살라고 평생 김뻑국 예술단을 눈물에도 꽃이 피고 웃음에도 꽃이 핀다, 이렇게 세상 보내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내가 왜 지금은 부모님을 안 모시려고 하느냐, 어? 그래서 내가 가신 뒤에 후회 말고 살아생전 효도하자 이걸 맹글어서 현수막을 붙였습니다. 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에게 나도 김뻑국이도 마지막으로 이럭저럭 연, 연령이라고 그럴까? 팔십오 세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에게 무병장수 십사 간의 제절이 무병장수 올려드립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억조 창생만민 시주님 내에 이내 말씀을 들어보소. 청춘이 가고 백발이 올 줄 알았으면 심리 밖에다 가시성이 나산걸. 나무 관세음보살. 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이봅세 이봅세 아주바이 어쩌면 그렇게 소리를 잘 지어 시집이.
이건 또 뭐야? 하, 아지마 여기가 어니 고장 어니 땡이 시집이.
야, 옛날부터 함경도 어랑타령 고장이 아니네.
호호, 그래요.
예.
가만히 가, 관상을 보니 역마살이 끼고 하계살이 끼었구려.
예. 네.
혼자 살도.
말맙소. 갈라서 끼고 저 술집 안가 옆에 자꾸 후루룩 날아가고 청산가압으로 혼자 샀네.
허허, 그럼 답답하겠소.
어쩌면 좋겠소, 어쩌면 좋겠소. 고저 내 눈에는 햄새 국물이 똑똑 떨어지네.
아지마, 그 햄새 국물이 뭐예요?
함경도 말로 김치국물이더래.
아, 짭짤한 김치국물 좋지. 그런데
내 가슴 답답해 못 살겠네.
답답하지 혼자 살면.
아그네, 아까 그 잘하던 소리 아니 들려주겠어?
아니, 앉아 쑥쑥 서 있어.
야, 야,
하지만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없어.
하하, 이름 없었는데 이름을 만들어 가지고 슬슬 팔도강산이나 이름하시다.
네, 네,
이름을 질라면 그냥 짓는 게 아니요.
예,
갑자을축 병인정묘 모진기사 경오신유 갑술을 그래. 야, 열두 달 딱 넘어 육십 갑자 보니 뒤숭숭하니 똘레라고 이름을 짓는 게 어쩌.
예. 돌레, 돌레 괜찮지요? 저는 좋아요.
똘레, 아하, 여봐라.
네, 네,
한번 그냥 할 수 없고 인자 순서가 바뀌었으니 나한테 볼 순서를 한 소식 이보세 아지마이.
네. 이법세 아지바이, 이법세 아지바이 아까도 했는데 어쩌면 좋겠소?
아, 와, 그래 한 소리 한번 들어보실라고.
야,
들어보. 네가 먼저 살자고 옆구리에 꾹꾹 찔렀지.
수
내가 나 먼저 살자고 계약의 도장을 찍었나.
어랑 어랑 어야 어야 저야 내 사랑아.
어랑어랑은 어야 저야 내 사랑아.
무지공산 뜬 달은 뜨나마나고요. 먹던 우리 새서방은 있으나마나다.
여봐라, 이 소리만 할 게 아니라 여기 오신 양반들 흘도까지 위해서 구수한 장부 타령을 한번 하는 게 어떠냐.
예, 네, 예. 아, 좋습니다요.
아, 여기다 이거 끼고 끼고 허이 허이.
얼씨구. 일본 진역 거국단 끌려갈 적에 다시는 못 올 줄 알았건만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이 됐다고 별나 썼네 몸을 실려 부산 항구에 당도하니 문전 문전 태극기 달고 방방곡곡 만세 소리에 삼천만 동포가 춤을 추지. 남의 집 서방님은 다 살아왔건만 우리 집에 서방님은 왜 묵으시냐. 혼자 폭탄을 맞으셨는디 어디까지도 소식 없나. 아리랑 고개는 눈물 고개요, 삼팔선 고개는 맹수고개. 옛날 옛적 김유신 장군은 삼국통일을 시켜건만 우리 나라 남편불은 어느 시절에 통일됐나. 얼씨구 절씨구 절씨구 지화자자자 좋네. 태평성대가 성부구라. 얼씨구 예, 얼씨구 하세요.
돈 나온다 돈 나온다 못난 촌에서 돈 나온다. 돈 줄 사람은 나한데 돈 받을 사람은 문서리치네. 돈이라면 죽는 줄 알고 시내 남편도 돈 달라네.
돈이 그리워 죽은 사람은 은행소 복판에다 묻어주고, 술이 그리워 죽은 사람은 양주장 복판에다 묻어주고, 님이 그리워 죽은 사람은 기생집 복판에다 묻어주고. 얼쑤!
돈 많은 친구가 하나는 시여, 돈 많은 병창고가 나는 시여, 돈 없는 친구 백수건달 맘만 맞으면 나는 좋아.
이럴 때 못 놀면 어느 때 노나, 이럴 때 못 쓰면 언제 쓰나. 활을 잘 쏴서 활량이냐, 돈을 잘 써서 활량이지. 얼씨구 절씨구 절씨구 지와자자자 좋네. 태평 성대가 성북구라. 얼씨구.
여봐라, 암만 그렇지만 북을 내가 짊어지고 에이, 이 마이크를 여기다 좀 꼽아야 어디
예. 얼씨구. 예, 꼽으세요. 여기다 꼽으시면 됩니다. 여기, 여기, 여기 구멍이 있네요. 여기, 여기입니다. 빨리 꼽고. 자, 북을 미시고. 얼씨구. 얼씨구.
좋다.
예.
제일 좋은 데가 살기 좋은 데가 성북구다.
예.
알았느냐?
네.
모기도 없고 한번 치고 우리가 놀고 가는데 얼쑤
예. 얼씨구.
허이 여봐라.
예.
양산도로 넘어간다.
양산도. 에라 놓아라 아니 못 놓겠네. 손가락이 딱 부러져 버도 나는 못 놓겠네. 에기에 희골골이 콸콸콸콸 녹수가 변하면 변했지. 양인의 정리야 변할 소냐. 아서라 말어라 내가 그리 말아. 돈 없다 발새를 내가 그리 말아. 얼씨구.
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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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기여여 사자 내가 함부로 변하라. 아하이.
에야 저가 울울울 한 사람 보고 내가 함부로 짓다간 사판을 쓰고 대주와 초장구 대문항 에야 에야 앵두나무 밑에 병아리 한 송이 노는 건 집에 김도령 몸보신감이로다. 에야 에야 구구구구구구구 다 채갔다.
뭐가 제가냐?
예, 맘이죠.
근데 한 번 하면 어떡하겠어?
보고 지지고 볶아서 시어머니 원래 하얀 이밥이 곁들여가지고서 조그마치 뚝뚝 뜯어서 임자하고 나하고 가만히 살짝 먹잔다.
얼씨구.
아해야 해야.
복은 만복네. 복이원에 감사합니다.
그,
여기 감사합니다. 이 성북구를 가꿔주고 길러주시는 이승록 구청장님 높이 받들어 박수 한번 보내주시오. 감사합니다.